오늘 우리가 새벽에 은혜 받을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 장 오 절부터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희는 레위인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아멘. 아, 지난 월요일에 전국 각지에서 목사님들이 한 칠십이 명, 사모님들이 네 명, 그래서 칠십육 명 정도가 우리 교회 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또 그동안 하셨던 사역, 교회 섬김 이런 부분을 서로 나누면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졸업한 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만에 저희들이 모였는데 그동안에 뭐 교회 현장에서 헌신하느라고 한 번을 모이지를 못했어요. 저희들은 서울 광나루 장신대학교 대학원을 나온 동기들이었습니다. 그 교회, 교회에서 아주 애쓰고 수고하셨던 많은 분들이 그동안 이제 잊고 살았던 저희 그 신학대학원 위에서도 기도하고, 이제 거기가 이제 목사를 배출하는 그 학교란 말입니다. 그렇게 또 섬길 수 있도록 우리 교회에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모로 애써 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 오시면서 참 교회가 전체적으로 밝다, 성도들이 섬김이 정성이 묻어난다, 여러 가지 칭찬을 해주셨습니다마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온전히 돌려져야 될 부분들이다. 그래서 너무 감사를 제가 드립니다. 이렇게 손님을 치르고 나면은 이제 긴장을 하고 또 준비를 하고 하는 것 때문에 또 이렇게 조금 제가 새벽 기도를 며칠 못한 것을 양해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느 잡지에서 삶의 의미를 알려주는 사진전을 열었어요. 사진을 찍어와라. 그럼 일 등에게는 이제 거대한 상금을 주는, 그 주제는 진정한 인생의 의미가 뭐냐, 삶의 의미가 뭐냐 라고 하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사진 작가들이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그 사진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철학자 이렇게 고뇌하는 걸 찍어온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어린아이들이 막 뛰어노는 걸 찍어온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사람은 그 뱃사공이 그 나룻배를 막 저어서 가는 것을 사진을 찍어왔어요. 나름대로 의미가 있죠. 이게 인생이다 라고 하는 그런 아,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일 등을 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요, 아, 저 바닷가에서 아, 여러분 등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등대지기가 이 등대를 보면서 묵묵하게 앉아있는 그 사진을 찍어왔어요. 그런데 그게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사나운 바람이 불 때 등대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수많은 배들을 향해서 빛을 발해준다는 거예요. 그것을 감당하는 등대지기. 그 등대지기는 그 불빛을 비추기 위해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간에 그 등대를 떠나면 안 되는 이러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그 일 등을 차지했었던 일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동안에 민수기를 보면서 인구조사를 쭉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장, 사 장에서는 레위 지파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지금 하고 있어요. 새벽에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전을 묵묵하게 지키는 이런 사명을 받은 지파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공, 묵상을 하면서 이걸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레위 지파가 오늘날에 누구냐? 이걸 우리가 전체적으로 좀 알고 그리고 어, 나아가야 돼요. 안 그러면 특정한 우리 목회자들만, 아, 저분들은 레위 지파야, 우리는 이 말씀에 상관이 없어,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모든 성도는 레위 지파예요. 구별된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 목회자는 뭐냐? 그런 중에서 전문적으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과정을 밟아서 여기에서 이렇게 섬기고 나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구약과 오늘날 이 차이를 우리가 조금 구분해서 보고 또 확대 해석을 하면서 우리가 좀 나가야지 이 말씀이 나에게 다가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레위지파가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봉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특별히 그들에게 이 사명을 주고 그렇게 요구했었던 사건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걸어갈 때 우상을 숭배합니다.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이 있었어요. 모세가 잠깐 십계명을 받으러 호렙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지도자가 잠깐 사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했냐? 야, 이거 모세가 없으니 우리가 이럴 때 눈에 보이는 우리의 신을 만들자. 가지고 있었던 금붙이를 다 모아서 금송아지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 모세가 굉장히 화가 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을 아주 처단하는 그 일이 있었어요. 다 죽입니다. 그런데 모세 혼자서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레위지파가 나서서 이 모세의 명을 받아서 이 일을 처리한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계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의 그 올바른 명령에 수행했었던 레위지파에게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성전, 성막을 돌보는 일을 맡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레위지파는 항상 하나님의 성막 그 주변을 떠나지 않습니다. 몇 가지를 우리가 구분해서 좀 보겠어요. 첫째로 성막을 보호하는 직무를 이들에게 맡겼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이 똑같습니다. 이것은요, 그때 구약에 있는 레위지파를 특별히 우리가 구분해서 보는 건데, 오늘 우리 모두는 성전을 보호하는 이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여간 이 그때 당시 레위인들은 성막을 보호합니다. 구체적으로 보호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성막 주변에, 이 성전 주변에 이들이 삥 둘러서서 보초를 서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들어오는 사람 또는 외국인, 허락되지 않은 사람, 하나님이 볼 때 흠결이 있는 사람들은 이 성막, 성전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이걸 더럽힐 수 없다. 왜 더럽히게 되면은, 이 성전이 더럽히게 되면은 레위인들만 처벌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어려움을 겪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호하는 기능을 이들이 맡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들에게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우리 모두는 거룩하게 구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사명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예배당을 우리가 지키고 보호해야 될 사명들이 있는 거예요. 함부로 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가가서 하나님의 예배당이다, 하나님의 교회다, 이걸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만약에 더럽힌다 그러면 누가 하겠어요? 우리가 나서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아주 돌발적인 상황들이 일어날 때가 종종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은 뭐 우리가 구예배당 했을 때 술 드신 분들이 예배 때 막 들어온다든지, 어느 때는 그 동네에 있는 주민들이 막 들어와서 가끔 행패를 부리고 그럴 때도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 누가 막느냐? 우리 특별히 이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목회자들이 저 뒤에서 예배를 보호하는 거예요. 보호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해결하고, 그럼 예배가 방해되면 안 되잖아요. 이처럼 우리 모두는 예배를, 그리고 하나님의 예배당을 보호해야 될 사명들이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모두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육 절 한번 가볼까요? 육 절 같이 읽어봅시다. 육 절 시작. 레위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전문적으로 부른 우리들 어, 목회자들입니다. 오늘날에 목회자들을 도와주는 기능이 우리들에게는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의 많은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당회와 목회자들이 서로 대립적인 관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시하고 뭔가 지시하고 뭔가 통제하고, 그러니 서로 분쟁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 고스란히 그러한 영향력은 성도들에게 가서 교회가 시끄럽습니다. 그러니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강단에서는 매일 사람 쏘는 얘기하고 비판하는 얘기하고 그 막 공격하는 거예요. 왜 목사도 사람인 거로 이게 자꾸 감정이 올라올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또 교회랑 또 척을 지고 장로님들이랑 목사님들이 또 등을 지면서 이렇게 지도자들이 이렇게 서로 분쟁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저는 우리 장로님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들끼리 갈등할 이유가 없다. 내가 똑바로 하고 장로님들이 똑바로 하고, 그럼 서로 도와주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나가면 되는 것이다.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해왔었던 교회입니다. 또 여러분, 그것을 좀 확대해 본다면은 성도들께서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서로 도와야 돼요. 여러분, 목회자가 온전히 하나, 한 목회자가 온전하게 서려면은 얼마나 걸릴까요? 한 이십 년, 삼십 년? 제가 볼 때는 이제 목회를 해야 되겠다, 아, 목회는 이런 것이다라고 딱 깨달을 때는 제가 볼 때 은퇴할 때 같아요. 그 정도로 시간이 오래 걸려요, 한 목회자가 나올 때는. 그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철이 없습니다. 이것저것 못해요. 이 앞에 서서 예배인도도 제대로 못합니다. 막 긴장하고, 그리고 성도를 대하는 부분도 매끄럽지 못하고 설교하는 것도 매끄럽지 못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목회자가 온전한 목회자, 훌륭한 목회자로 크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아세요? 성도들의 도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목회자는 성도가 키우는 거예요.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성도들이 온전한 목회자로 키우는 거예요. 이게 전통 있는 교회란 말입니다. 그냥 목회자가 와서 눈물 흘리고 나가게 하고, 또 그냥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힘들게 하고, 그러면서 목회자가 자꾸 그냥 어렵게 해서 갈린다. 그럼 이런, 여러분, 이게 전통 있는 교회가 아니란 말이에요. 전통 있는 교회는 철이 없는 목회자, 어린 목회자가 왔어요. 그런데 우리 나이 드신 권사님들이, 장로님들이 잘 다독거리면서 온전한 목회자로 키워내는 거예요. 교회가 키우는 거예요. 성도가 키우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돕는 역할이다. 그러면 저희들이 전문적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교회에 헌신하는 거예요. 뼈를 갈아서 교회에 묻는 거예요. 내 살을 갈아서 교회에 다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서로 도와주는 역할, 이것이 바로 육 절에 속한다는 말입니다. 자, 우리 칠 절로 한번 좀 가봅시다. 칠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칠 절 시작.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회막에서 시무하되. 우리 모두는 레위지파 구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중에 우리 저희들을 전문적으로 이 일을 맡기는 사람으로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회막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가 감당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저희들은 어떻게 하느냐? 교회에서 주시는 대로 먹고 사는 거예요. 뭐 이거 가지고 더 달라, 뭐 왜 적냐, 그리고 뭐 사례를 가지고 이, 이 세상으로 얘기하면 뭐 뭡니까? 월급을 가지고 밀었다 땡겼다 밀었다 땡. 여러분, 저는 그 짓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냥 하나님의 교회에서 주시는 대로 그거 녹을 먹고 살면 되는 거란 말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감당해 줘야 되는 거예요. 이, 이런 부분들을 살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예 그냥 터놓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레위 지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땅이 없어요. 왜 그래요? 성도가 먹여 살리라는 거예요. 백성이 먹여 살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서 봉사했던 레위지파는 각 지파에서 드리는 헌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조가 있어요. 이것을 세 가지 방향으로 사용을 했죠. 레위지파가 먹고 살 수 있도록 분배해 줬고, 그리고 과부를, 그리고 고아와 어려운 사람을 도와줬고, 하나는 성전을 어떻게 해요? 관리하는 이런 기금으로 사용을 했었던 거예요. 이렇게 우리 전문적으로 부른 오늘의 목회자와 성도들, 교회 관계도 이런 관계로다가 올바로 되어야지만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한 번 더 깊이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날에 일부 교회 일부 목회자들은 굉장히 뭐 많은 사례가 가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별로 신경 안 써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목회자는 어느 정도 선에서 교회가 주는 대로 또 먹고 살아야 되느냐. 첫째는요, 교회 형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형편대로. 그리고 두 번째는 성도들의 삶의 수준의 한 중간 정도에서, 그 정도에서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뭐 최선을 다해서 해주신다라고 부교역자들이나 저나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뭐 우리 교역자들이 한 번도 이렇다 저렇다 얘기한 적은 없어요. 자, 그럼 교역자들은 어떻게 이 부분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감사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은 전문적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물질을 가지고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기도로 먹고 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가면 이게 딱 맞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큰 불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칠 절에서 하나 좀 더 볼 필요가 있어요. 칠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백성들을 돕는 역할을 제사장이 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들도 똑같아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구별받은 레위, 그때로 얘기하면 그런 그 영역에 우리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전문적으로 부름을 받은 저희들은 성도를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대소사가 있다, 그러면 뛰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다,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 들어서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 제가 참 이 부분이 마음이 안타까워요. 이런 이야기가 들려와요. 교육자들이 이런 보고를 아침 미팅할 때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물어요. 그럼 목사님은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도대체 뭐 했느냐는 거예요.
그냥 책상머리에 앉아서 가만히 이런 얘기만 듣고 쫓아가야죠. 가서 이야기를 들어줘야죠. 근데 이게 오늘 솔직히 우리 지금 막 아, 목회하는 그런 제 다음 세대죠. 이게 좀 부족한 거예요. 가야죠. 어떻게 전화만 가지고서 그걸 해결하느냐. 그 당신은 뭐 했느냐. 그걸 위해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인데 어떻게든지 양들을 잘 먹일 수 있도록, 돌볼 수 있도록, 그리고 길을 잃은 양이 있으면 다시 찾아오도록, 이리와 늑대에게 먹혀가지 않도록 이걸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을 우리에게 줬는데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것이냐, 이런 이야기를 제가 가르치고 또 합니다. 백성을 돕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전문적인 역할이란 말입니다. 자, 또 하나 직무 중에 아주 중요한 직무가 있어요. 이 성전에, 그때 당시에 레위인들은 성전의 기구를 보관하고 이동하는 사명을 레위인들이 이걸 맡았어요. 그 누구도 손대면 안 됐습니다. 함부로 하면 안 됐어요. 손대는 즉시 즉결처분에 죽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만 이걸 손을 댔어요. 그럼 오늘날에는 어떠냐? 그, 그러한 뭐 손댄다, 누구 특별히 누구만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른 사람이 손대면 죽인데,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정신을 우리가 가지고 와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예배당에 이렇게 헌물 드려진 것들은 성도들의 헌금으로 드려진 거예요. 그럼 이걸 소중하게 여겨야죠. 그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껴야죠. 우리가 더 쓸고 닦아야죠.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헌금으로 드려진 이런 강대상, 이러한 기구들, 이러한 것들, 저는 오래도록 썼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새로운 게 으리번쩍하게 나왔다, 그래서 금방금방 갈아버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거 다 성도들의 헌금이에요. 의자 나는 두 개 합니다. 나는 세 개 합니다. 이런 것들 다 성도들이 그 헌물 작정해서 헌금해서 이렇게 마련된 부분들이란 말이죠. 나는 마이크 하겠습니다. 저는 강대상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러면은 구약에 있었던 레위인들이 성전에 있는 기구를 옮기고 만지고 그리고 다시 세우고 이걸 보존하고 보관하고 했었던 그 정신을 오늘 우리들이 가지고 와서 아름답게 오랫동안 잘 사용해야 된다. 소중하게 사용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죠. 최근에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환경 보존이라든지 당연히 해야 되죠. 그런데 그런 중에 교회에 있는 모든 물품들 다시 정리해서 아껴 써야 돼요. 있는 거 다시 써야 돼요. 맨날 가서 사오지 말고요. 한번 뒤져보, 뒤져보세요. 아마 저 창고에 그리고 각 교회 학교에 그 밑에 있는 게 수도 없을 거요. 그거 다, 다 끄집어내서 다시 쓸고 닦고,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거 다시 사용하고, 종이도 이면지 사용하고. 아, 여러분, 이 모든 게 어디서 나왔어요? 성도의 헌금이에요. 어디서 우리가 돈이 뭐 들어옵니까? 아니에요. 그럼 성도들의 헌금으로 볼펜 한 자루 샀다. 이거 잘 사용해야죠. 끝까지 사용해야죠. 이게 전문적으로 일을 맡겨진 우리들에게 해야 될 맡겨진 또 다른 사명이에요. 우리가 이거 해야 돼요. 성도들도 그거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정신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잘 가져야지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무리할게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예배당을 잘 보존해야 될 사명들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 목회자들과 서로 협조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 공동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연약한 저희들을 부르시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민수기에 있는 이 말씀 참 귀한 말씀이고 또 민감한 말씀이지만은 이러한 정신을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예배당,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 중에 전문적으로 이 일에 헌신하도록 오늘 목회자를 부르셨는데 하나님 서로 도와가며 서로 조화롭게 가좌제일교회를 더 멋지게 만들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금을 하나님 존전에 올린 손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드린 손길 복되게 하시고 이 가정과 이 가문이 물질 때문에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이 넉넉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